두 번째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저그 진영 강민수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칸 솔라,
들어오는 공격을 알아차리고 잘 버텨냈습니다. 상대방의 매서운 공격을 받아치는 능력을 보여주면서 일 세트 경기 승리 따냈죠. 일 대 영. 이에 맞선 파란색 저그 박령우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다크.
일 세트 경기에서 주도한 적이 오늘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박령우 선수는 이 세트부터가 시작이거든요.
네. 공격은 본인이 먼저 하는데, 어, 스타투가, 예.
네. 야. 네. <laughs> 네. 오늘 이 긴장감 넘치는 매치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강민수 선수 한숨 돌릴 여유가 생겼죠.
그렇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일 세트 가져간 이후에 좀 이제 빌드 선택권도 여유가 생겼죠. 뭐 저그 대 저그에서 최대한 좀 배를 불릴 수 있는 앞마당 부화장 이후에 십육 가사 십칠 산란못 이런 것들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을 만큼 강민 선수가 상당히 여유가 생겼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오히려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네요.
앞마당 가져갑니다. 박령우 선수.
네, 그렇게 빠른 산란못은 아니죠. 이 정도면은 앞마당을 가져가면서도 충분히, 예, 막아낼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뭐 일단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강민 선수도 첫 세트를 가져갔겠다. 그냥 어느 정도는 빌드에서 약간 불리하게 출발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맞춰 나갈 수 있는, 예, 그런 빌드를 들고 나왔네요.
네. 서로가 구못 혹은 십못 정도 의식하고 있죠. 강민 선수는 대놓고 십오 못 준비하면서 음, 뭐 상대가 빠른 저글링 이런 것들 준비했을 때 바로 이제 맞고 끝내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반대로 박령우 선수는 일 세트 먼저 작업 걸어봤지만 실패하고 나서 이번에는 내가 좀 유리한데, 어, 유리하게 좀 이제 운영 싸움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부화장을 먼저 짓고 난 이후에도 좀 불안했는지 일벌레를 뭐 더 찍고 산란못을 짓지 않고 부화장 이후에 십삼 못 상당히 타이트하게 확장 빌드를 꺼내 들었네요.
네. 자, 서로 앞마당 가져가고 있고 조금 있으면 산란못이 완성이 됩니다. 추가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네. 뭐 발업이 됐건 아니면 소수의 맹독충을 보유를 하면서 좀 일벌레를 확보를 하건, 예, 그런 생각이죠. 강민 선수는 이 전장 입구 자체를 또 심시티를 하면서 좀 좁히면서 일벌레를 찍어줘야 되는 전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생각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거는 그냥 뭐 들어가서 빌드 확인차 넣어주겠죠. 저글링 두기.
아래쪽. 긴장감이 지금 맴돌고 있어요. 이번 한 번 경기에서 자, 승리를 따내면 강민수 선수가 십육 강에 복귀할 수 있거든요.
네.
박령우 선수는 어떻게든 자, 이
음.
네.
사-, 사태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일단 저글링 네 기를 이제 박령우 선수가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상대가 가스를 수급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주기 위함이고요. 반대로 강민 선수는 저글링들을 뒤로 빼주고 추가 저글링을 눌러주는 것을 봤을 때 일단 자신의 본진 상황을 들키기 싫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서로 정찰 확인하고 빠지고요. 몰아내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먼저 들어가는 박령우인데 수비 병력 있죠.
오, 함부로 못 들어가죠.
바람 눌렀습니다.
네, 채, 일단 체제는 엇갈렸지만 박령우 선수가 여기까지 이제 가스 수급을 하지 않는 것을 봤을 때 저글링 발업을 일단 넘기고,
어,
자, 들어가요.
어, 이거 보면 아, 이곳 신시티 이제 미리 준비할 수 있죠.
여왕이 있습니다. 예. 발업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죠.
네. 물론 발언만 해놓고 이제 뭐 트리플을 빨리 가져갈 수도 있겠죠. 강민 선수도 열두 시 쪽에 부화장을 펼치면서 좀 미리미리 테크는 약간 느리지만 좀 광물 위주의 플레이를 펼칠 수도 있겠고요.
네. 어.
바로 번식지.
오, 이건 페이크로 이제 쓰겠다 들켰으니까 발업 저글링의 장점을 활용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고요.
음.
반대로 박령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추출장을 짓지 않고 출발하는 저그치고는 두 개의 추출장을 좀 반박자 빠르게 지어줬습니다. 이건 서로가 상대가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자신의 체제를 역이용해서 한번 상대를 혼란에 빠지게 만들겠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심시티 해놓고요. 입구 막고 있습니다. 번식지 누른 강민수 선수예요. 변수를 하나 뒀습니다.
설마 뮤탈 생각은 네, 아니겠죠? 네. 이 만발의 정원이 워낙에 뮤탈 쓰기엔 또 어려운 맵이라 지금 이제 최대한 빠른 타이밍에 발업 바퀴 네, 준비해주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가겠다는 게 강민수 선수의 현재 의도로 보입니다.
음. 번식지가 완성이 되고 발사 업그레이드 진행 중. 서로를 속이기 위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바퀴를 뽑아가지고 성공을 펼친다, 업그레이드의 이점, 그 타이밍을 살려보겠다, 그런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자, 다시 한번.
아, 일단 못 봤는데 대충 예측을 할 수 있겠죠.
네, 실패.
상대가 가스 수급을 하고 있었음에도 추가 부화장을 가져가지 않았다라는 건 아, 이미 이제 번식지가 준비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딱 한 가지 강, 그, 박령우 선수가 궁금한 건 설마 뮤탈은 아니겠지? 이 정도 네, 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세 번째 부화장을 먼저 가져가는 쪽은 박령우 선수입니다.
야, 이게 대군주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로.
오,
야, 여기는 한 수 더 떠서 그러니까 금광에다가 지을 준비를 하는데 위에 대군주 떠 있고요.
오. 이건 강민수 선수가 추가 일벌레를 웬만해선 찍지 않을 생각인 것 같은데요. 오히려 풍부한 광물지대에 부화장 가져가면서 좀 박령우 선수가 조급함을 느끼도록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오히려 박령우 선수는 일벌레를 추가 생산해서 붙이기보다 본진의 일벌레 한 여덟 개 빼가지고 풍광에 붙여놓고 그 작은 격차로 좀 우위에 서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예.
네, 강민 선수.
바퀴 짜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박령우 선수는 방어까지 눌렀어요.
어차피 풍부한 광물지대에 멀티하는 걸 상대가 보면은 그걸 그냥 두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예, 병력을 짜내서 치러 오든 아니면은 약간의 뭐 변수를 또 만들던 상대 본진에 난입을 시도를 하든 뭔가 액션은 나올 텐데, 여러 가지 다 생각을 했을 때 자신이 병력 짜내고 있으면 그걸 막아내고 역습을 떠나기도 참 괜찮거든요. 일단은 병력 위주로 강민 선수가 생산을 할 생각입니다.
네, 어, 그렇죠.
예.
이거 일벌레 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일벌레 내려보내고 병력 전진.
사실 저그 대 저그에선 바퀴 대 바퀴 힘싸움에서 다섯 개 정도만 더 많으면 괜찮거든요.
예, 먼저 가서 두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여왕까지 내려가고 나오는데요.
어, 수혈 좋아요.
자, 공일업
수혈
예,
강민수 먼저 됐어요.
좋습니다.
스물세 개, 한 열 개 정도, 한 일곱 개 정도 많거든요.
강민수 공업됐어요.
수혈로 버티나요. 공업 타이밍 상당히 방어까지 누르고 있기 때문에 시간에 박령우 선수 치고 빠지고 하면서 여왕으로 버티고 있는데요.
수도 많아요. 수도 많아요.
아, 수혈이 정말 잘 들어갔어요.
예, 자, 뚫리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 하지만 박령우 선수가 이게 풍광 대 일반 광물 싸움이라 조금 더 많은 일벌레가 확보되어야 이게 추가 바퀴 싸움 해볼 수 있거든요.
예,
와, 근데 이거 일벌레 추가 타이밍을 박령우 선수가 제대로 잡지 못하면 결국 저 풍광힘에 밀릴 수 있습니다.
야, 일벌레 많이 붙어요.
그렇죠. 자원 회전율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여기 더 많이 먹습니다. 박령우 선수에게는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네.
네.
강민수 선수가 따로 일벌레를 그렇게 많이 눌러주지 않았음에도 약간이라도 더 많은 자원 수급을 할 수 있게 되고, 이 격차가 조금씩 조금씩 어, 벌어지게 되면서 바퀴 수 한 번 더 뭐 다섯 여섯 개만 더 많아지면 또다시 강민수 선수가 먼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
계속 소모전을 센터에서 했을 때는 이제 박령우 선수가 불리할 수가 있겠죠. 채취하는 광물이나 어떤 가스가 좀 부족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꿍 하고 부딪혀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이백 대 이백?
음.
여기까지 바라볼 때까지 수비만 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러나 지금 업그레이드 부분에서는 박령우 선수가 한 단계
네.
네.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경기가 길어지면 자원이 빨리 떨어지는 풍광의 그런 특징이 있는데,
어!
어, 네, 진영이 안 좋죠.
아, 먼저 맞으면 안 되거든요.
이거 좋아요. 박령우 좋아요.
먼저 맞으면 안 되죠.
야, 양쪽에서 협공 좋았죠?
박령우 선수 침착하게 이득 보는 싸움 하고 있습니다.
야, 한 번의 협공으로 순간 바퀴 수 완전 뒤집었습니다.
예. 열 개 정도 차이 나요.
네, 그동안 일벌레를 좀 찍어줬거든요, 강민 선수.
예, 여기서 올라오는 공격 막아내야 되는데요. 병력 숫자가 많습니다. 업그레이드 한 일, 한 단계 앞서 나가죠.
사십사 대 이십칠 압도적이에요.
업그레이드 그 힘을 바탕으로 밀어버려야죠.
업그레이드와 물량 모두 박령우가 앞서나가고 있어요.
많죠. 두 배 차이 납니다.
와, 한순간에 방심이 바퀴가 서른 개가 차이나요.
애원자네요. 학익진으로 찍어 누릅니다. 그런 물량의 힘, 박령우의 힘이 뻗어나오면서 확장기지 초토화.
와, 그냥 살짝 고개 빼꼼 내밀었는데 그대로 머리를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원줄 깨지게 되면 강민수 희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지지.
지제!
지지!
오늘 쉽게 가는 경기가 없으면 경기 끝까지 가는 거예요. 해보자는 거예요. 박령우는.
네, 아, 정말 이게 사실 상당히 공격적인 이런 빌드가 나오게 되면서 어, 조금 따라가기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요. 와, 정말 과감하게 이제 상대가 고개를 내밀었을 때 그때 자신의 앞마당 입구 막고 있었던 일부의 그 바퀴로 몰아냈던 거. 야, 여기서 점수를 많이 땄습니다. 이 한 방에 경기 분위기를 바꿔줬습니다.
네, 정말 위험했죠. 강민수 선수가 사실 들어가는 타이밍에 그때 본인이 일벌레를 한 타이밍 찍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병력이 잡히면 안 됐고 오히려 좀 시간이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들어갔던 병력은 잡혔고 자신은 추가 병력 없이 일벌레가 나오는 상황, 너무나 악조건인 상황에서 박령우 선수의 역습이 더더욱 강력하게 들어간 경기였습니다.
네. 아, 위기 상황일수록 박령우 선수의 그 침착성이 빛나네요.
네, 어, 정말 상당히 이제 어려울 수 있었던 경기였었죠. 상대의 그런 그 세 번째 부화장 그 위치가 약간 독특하게 준비가 되면서 어, 좀 맞춰나가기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었는데 정말 침착하게 어, 병력 분산 배치 잘해줬고, 만약에 이제 그때 타이밍에 재미를 보지 못했으면 계속 끌려다닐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 박령우 선수의 그런 그 매복 작전 아주 좋았습니다.
네. 마지막 삼 세트 경기 전장의 님버스입니다. 오늘 패자전 경기를 치르면서 처절하게 진흙탕 싸움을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온 박령우 선수의 마지막 대역전극인지 아니면 강민수 선수의 마무리일지 이번 경기에 달려있습니다.
네. 어, 님버스에서 저그 대 저그. 뭐 쉽게 끝나지만은 않겠네요. 진짜 한쪽에서 뭐 저글링 모아뛰기를 해서 초반에 아예 승부를 보자 이런 패턴이 아니고서야 그 입구 들어오는 곳이 굉장히 비좁기 때문에 뒷마당 먹어가면서 완전 힘싸움, 운영 대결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십이 강 마지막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